자, 안녕하세요. 뇽뇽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본계정에 있는 셰프를 부계정에 옮기고 공석 사람들에게 셰프의 가치를 물어보는 양심 컨텐츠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부계정으로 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부계정을 들고 왔는데 거래를 걸어보겠습니다. 네, 거래를 받아봤고요. 와, 일단은 본계정한테 셰프를 받았고요. 이제 바로 공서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공서브로 왔는데 그러면 바로 사람들한테 물어보러 갈게요. 친구한테 제가 끼고 있는 거 받았는데 조, 이거 좋은 거예요? 라고 했습니다. 아, 과연 반응을 해줄지. 아, 같이 잘 아는, 같이 잘 알려주시는 분께는 약간 소장의 보상을 드리겠습니다.
제일 좋은 걸로 바꿔도요?
어, 어, 좋은 걸로 바꿔준다는데요? 한번, 진짜로, 과연? 어, 아니, 근데 저거 업타카로 바꿔주는 것 같은데. 한번, 한번 거래 걸어볼게요.
야, 내.
어, 진짜 양심이 과연? 진짜 토타딘 사람은 양심이 있, 어? 어? 아니, 양심이 없는데? 업타스! 야, 업타스 하나로, 어? 이게 더 좋음 바꿔드림 이러는데? 와, 이건 진짜 선 넘었는데? 와, 진짜 양심이 없네.
아,
아우, 진짜. 진짜 양심이 없네.
야, 근데
<clears throat> 그러면 바로 다른 서버로 가보겠습니다. 예, 다시 공서버로 왔고요.
잠시만 비싸.
또 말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무조건 속을만 하죠. 왜냐면 영, 영잼이랑 영 코인이 있으니까. 그리고 한 번도 플레이 안 하는 계정이니까 사람들 당연히 의심할 만한데. 오! 겁나 좋은 거래! 야, 엄청 착하, 착하신데? 겁나 좋은 거래!
야, 어,
그러면 이거로 업타카 구할 수 있나요? 오! 과연? 와, 야, 사람들 착하긴 착하다. 아, 자꾸 거래 걸어, 이 사람. 어?
뭐, 막 그래.
아니, 이걸로, 이걸로 거래, 이걸로 셰프티비 거래하자고 하는 건 진짜 양심 없는 행동이긴 한데. 어? 아니, 양심이 없는데?
아유, 양심이.
아, 서버 사람들 착하긴 착한데 양심이 없어. 우와, 요리사, 어?
예.
잠깐만, 양심이 없는데?
아니면 옥타스가 더 좋나요?
님이 더 손해인가요? 제가 손해인가요? 어?
전 모르겠는데.
전 모르겠는데 양심이 있는 거야. 와.
야, 그러면은
어, 거절했어. 어? 아니, 와, 진짜 양심 없다.
더 양심 없는 거래가 왔.
오, 야, 저 사람 착하다. 떼들. 그러면 님이 이득이에요?
이 점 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셰프 같이 이거. 아, 진짜 너무 화나는데? 어, 냉, 제가 이득인가요?
아,
아, 진짜, 야, 초보 상대로 이러는 거 좀 진짜, 어? 아까는 똑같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 진짜, 야, 이거 진짜 선 넘는데? 아니, 둘 다 이득이는 또 뭔 소리야. 이, 아니, 누가 봐도 내가 손, 내가 손해잖아. 어디서 초보자 상대로. 와. 와, 진짜 저건 선 넘는데? 아니, 어떻게 셰프를 업타카 한 개로 거래하려고 하는 거지? 셰프 올려보겠습니다. 어? 잠깐만. 와, 아니, 설마 이걸로 셰프 구하는 거야? 시네마 열다섯 마리 있어도 안 구해지는데 뭔 한 마리 같은데. 제가 이득인가요?
어? 와, 진짜, 아니, 이거, 이거 진짜 좀 아니지. 아니, 제가, 아니, 제가, 어?
제가 손이죠.
아니, 이렇게?
아니, 이걸 이렇게 한다고?
아니, 신화를 뺐어. 나 고민하는 척 해볼게. 아니, 이름 같이 맞다고? 와, 와, 진짜. 아니, 이름 같이 맞음, 이러면 한, 어, 또 거래했다. 왜죠? 제가 당연히 손해이니깐요. 상륙 해보겠습니다. 님은 초보자 상대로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그 사람 어딨냐?
어, 아니, 근데, 아니, 이거 선 넘는 거 아니냐, 진짜. 아니, 신화 한 개, 한 개로, 아니, 이러면 누가 손해죠? 어? 아니, 또 자기가 손해래. 아니, 아, 이건 너무 선 넘어. 뭐, 니가 손이야. 니가 손이면 왜 계속 거래를 거냐고. 어? 아니, 이 사람도 믿었던 이 사람까지도. 죄송. 이러면 제, 제가, 제가 이게. 과연? 여기서 이제, 아니요, 아니요, 님이 손해요라고 하면. 오! 와, 이분 착하시긴 한데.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실험을 해봤는데, 어, 좀, 가치를, 가치를 모르는 사람한테 이렇게 해도 될까 싶은데, 다음 컨텐츠도 실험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안녕 봐.